여기가 제일 좋아요. 여기 전망도 그렇고.
여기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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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야. 일로 와봐.
아니, 아, 야, 어머,
난리 났네 이거. 이거는 이거 딱 잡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아우 좀 그만.
딱 잡아갖고 뚝 하고 뚝뚝뚝.
나도 나도 구워 먹어, 구워 먹어.
야,
고생 많으셨죠? 제가 대하 무한정으로 드립니다. 무한정으로 드립니다.
야!
만 이천구백 원에 자녀의 치고 우리 또 남편의 치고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시오?
아니, 만 구천구백 원에 무한정이래. 어머 어머.
만 구천구백 원에?
단 조건이 있시오.
뭐요?
무한정 드리는데요. 제한 시간 일 분이요.
무슨 소리야 이게?
에이! 일 분 안에 어떻게 그걸 먹어요?
여기서 일 분 안에 끝내지 않으면 저희가 다음 코스를 갈 수가 없시오.
아, 일 분 안에 대하를 어떻게 무제한으로 먹어요?
아니 우리 지금 이, 이 언니가 제한 한 시간을 드리는 건데.
아니, 죄송해요. 아, 정말 진짜. 어유,
자, 아주 대화가 심히 좋죠.
어머, 새우가 저, 저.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어휴, 막 튄다. 어휴.
어유.
어휴, 진짜.
아이고, 신기한 것 봐요.
이거 그냥은 안 먹어요.
야, 이거 신기한 거 봐요. 춤을 추고 있잖아요, 새우들이.
아니, 이거 저 뜨거운 걸 손에 집는 순간 일 분이라고요?
먹어달라고, 먹어달라고. <laughs> 야야야. 배불리 먹는 거죠?
장갑 줘, 장갑 줘요, 장갑.
아니, 상관없죠. 맨손으로 먹, 손맛이죠. 색깔 나오죠?
아유,
갑니다. 터치하시는 인간.
진짜 맛있다. 시작.
잘생겼죠? 아주 새우가.
와, 근데 맛은 정말 있다.
이목구비가 기가 막히게
야, 너 잘한다.
머리채 먹어, 머리채. 아!
와, 진짜 못생겼다. 얘 모자 벗으니까.
야, 정말.
야, 진짜 못났다.
새우 먹으면 이뻐질 거요. 피부 미용에 이만한 게 없슈.
야, 완전 뜨거워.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어, 하이브리드다.
완전 맛있지. 완전 맛있지. 아우, 너무 뜨거워, 이거.
자, 이렇게 많이 차려놨는데 이거 가져와 주시지 않네.
야, 그래 잘 뛴다, 너.
마음이 아파요.
잘 뛰어.
십, 구, 팔, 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사, 삼, 이, 일.
일.
Game over! 그만! 더 일 분.
아, 진짜. 자, 준비. 아우, 손이 아직도 뜨거워. 손이 아직도 뜨거워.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만졌잖아, 지금. 만졌어.
준비 시작이야? 아니, 시간을 가고 있어.
준비 가고.
아, 시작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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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어, 뭐야?
야,
야,
야, 야.
뭐야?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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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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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야, 왜 그래?
그걸 그대로, 이걸
준하야!
그냥 먹는 게
머리, 머리, 머리.
그대로 먹어?
야, 무릎에 머리, 머리.
아니, 이걸, 아니, 이걸,
야, 무릎에
씻은 물, 손 씻은 물이잖아.
언니, 이걸 그대로 먹어?
아우, 정말
입, 입에다 부어, 입에다 부어.
<laughs>
역시 우리 언니가 마, 맛나게 먹어.
강하다. 야, 진짜 김태하고 준현이 언니는
언니! 와, 진짜 언니 식신로도 나가야 돼요.
야, 진짜 혼자 만 구천구백 원 다 하네.
야, 정말. 야, 이
역시 우리 언니요.
이러면 적자인데?
우리 옆집 사는 언니 아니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아직도 <laughs>
잘한다, 잘한다, 우리 언니.
삼십, 삼십 초나 남았어.
대박이다.
야, 야, 야.
아, 본전 뽐내셔, 언니.
야, 이 언니는 본전 뽐내.
아유.
야, 그 손 씻은 물인데.
아, 이거 내가 손 씻는 물이요.
<laughs>
아까 똥누부.
참어.
옛날 내, 옛날.
아까 화장실 세 번밖에 안 갔시오.
어머, 어머, 이 언니.
아니, 적자야, 이러면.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닦고, 언니.
언니, 언니는 이걸 왜 이렇게
칠, 육,
재미도 있다.
다
오, 사,
재미도 있어.
어, 언니, 맞아.
어, 입에, 입에 넣어야지. 삼, 이, 일, 아, 이, 아, 어떻게 된 거예요?
대박이야.
우리 언니 진짜 짱이요.
아, 언니 대단.
야, 이걸 다 드신 거예요?
아유, 진짜.
열두 개를.
열두 번 일 분 안에. 준현이 언니는 메추리알도 껍질째 먹어.
메추리알도 껍질째 껍데기랑 키토산.
어.
아, 그래서 건강하구나.
응, 나.
새우 정준현. 허리가 길어서 슬픈 새우여. 언제나 점잖은 편 말이 없구나. 맛이 좋은 너는 무척 먼 바다에서 왔나 보다. 물속에 너희들을 들여보다 잃었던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 순간 내 뱃속에 들어와 있구나. 하트.
자, 그러면 응. 이제 뭐 배도 채웠겠다. 여기 이제 뭐 바다.
배를 누가 치워, 지금.
야, 아,
이 언니 맡기는 지금.
그냥 확 차버릴까 보다 그냥.
제가 십 분 드려요. 십 분 동안 바다 실컷 구경하시고요. 바다가 다 거기서 거기요.
아니, 바다를 싣고.
물이랑 모래지 뭐 그게 바다가 뭐 이렇게요.
아, 여유가.
예. 그냥 바, 모래 아니고 바다가 그거 보이 물에 밟았으면 된 거지.
아, 여유가. 아니, 정말 이 친구가 내가 보자 보자 하니까.
자, 차는 십 분 있다 떠나요.
아니, 내가 여기 언니들하고 동생들을 어떻게 데리고 왔는데 여기를 십 분만 보다가요.
이구아나. 아시죠, 번호? 자, 자, 눌러슈, 눌러슈.
일로 와서.
자, 보러 가자, 바다. 아, 나 정말 또 안 할 수도 없고 참 미치겠네, 정말.
십 분이요, 십 분. 사진 촬영 뭐 여러 가지 다 포함해서 십 분이에요. 저는 딱 차에서 기다려요.
아, 나 참 정말. 어머, 어머, 언니, 언니, 언니. 어머, 이거 바다 봐, 언니.
옛날 생각나. 어머.
어머.
기가 막히죠?
언니,
어머.
야, 예.
언니, 바다 좀.
옛날 생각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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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언니 좀 찍어줘. 언니 찍어줘.
그래요, 그래요.
빨리 빨리 빨리.
자, 시간이 많지 않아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 저
아유,
아이,
동창이
좋네요.
찍어줘.
야, 야.
언니가 찍어. 아, 언니가 찍어. 언니가 찍어.
그래요.
거울 볼 사람, 거울 볼 사람.
이리 와. 이거 이거.
거울 볼 사람.
아, 언니가 찍어.
빨리.
빨리.
저도 한번 어, 좋아, 좋아.
누구 빨리 와요. 자,
자, 우리 어머님들.
하나, 둘, 셋.